이상대 트레이너님, 여기서 뭐 드시고 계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지금 제가 식사할 시간인데요. 오늘 제 식사 보러 오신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제가 무엇을 먹는지. 자, 제가 이거 어젯밤에 준비한 거거든요. 근데 준비했다고 해도 사실 별거 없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자, 먼저 야채가 있는데요. 토마토랑 오이, 고추. 고추는 2개고요. 오이는 큰 거 하나, 토마토는 한 10개 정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호박인데요. 요즘에는 단호박을 이렇게 냉동실에 얼려서 팔아요. 단호박 같은 경우에는 몸에 상당히 좋은 탄수화물입니다. 그리고 단호박이 보면은 2개가 있네요. 맞죠? 2개예요. 그리고 바나나도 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닭가슴살이 지금 3개가 있고요. 3개. 그리고 요것도 닭가슴살인데 요거는 버섯이 좀 들어가 있는 닭가슴살이에요. 그래서 인터넷에 보면 요즘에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팔거든요. 회사는 크게 상관은 없으니까요. 드시고 싶은 걸로 하셔서 다양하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정리를 하면 닭가슴살은 지금 총 400g 있는 거고, 탄수화물은 바나나 2개랑 단호박 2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야채가 있었고 고추가 있었죠. 사과는 제가 아까 하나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오늘 하루에 먹는 양이고요. 이걸 어떻게 먹냐면 저는 먼저 공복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사과를 하나 먹습니다. 그거 하나를 먹고 첫 번째 식사는 아침 9시에 이렇게 2개를 먹어요. 탄수화물 그리고 단백질이죠. 자, 이게 9시에 먹었어요. 그 다음에 오후 1시가 되면 또 먹습니다. 이렇게 2개를, 바나나 하나, 닭가슴살. 그리고 오후 5시가 되면 이번에는 단호박 하나랑 닭가슴살을 또 먹어요. 그 다음 마지막은 오후 9시가 되면 닭가슴살 하나, 단호박을 또 먹어요. 이렇게. 지금 보면 4시간에 한 번씩 식사를 하거든요. 4시간에 한 번씩 하루에 4번 정도 식사를 하고요. 식사를 할 때마다 예를 들면은 첫 번째 식사할 때는 여기 있는 토마토를 한 3개 정도를 먹고요. 두 번째 식사할 때는 오이를 먹고요. 세 번째 식사할 때는 고추 2개를 먹고요. 마지막 네 번째 식사할 때 또 토마토 남은 거를 또 먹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에 야채와 과일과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다 드셔야지만 근육량을 유지하면서 몸을 잘 지킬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1년 내내 체지방이 한 7%에서 10%가 돼요. 지금도 체지방이 좀 낮은 상태인데요. 이렇게 복부를 매일 유지하시려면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저도 피자도 좋아하고 치킨도 좋아하는데 그런 음식을 좋아하신다면 평소에 이렇게 드시면서 한 번씩 드셔야지만 그래도 이렇게 괜찮은 몸을 유지하면서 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어떻게 1년 내내 이런 몸을 만드냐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비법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늘 꾸준하게 드셔야지만 잘 멋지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자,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합시다. 으리으리.